안녕하세요. 저는 뉴노멀진의 에디터 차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노멀진 편집장 송로지입니다. 저희 팀에서 What's in my bag 컨텐츠를 찍는다고 해서 왔는데요.
제가 뭐 어쩌다 이거를 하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제 가방입니다. 오늘 컨셉이 블랙이라고 해서 블랙으로 들고 왔고요.
제가 되게 오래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뭐 블랙이니까 때도 안 타고 블랙이니까 뒹굴어도 되고 되게 좋아하는 최애 가방입니다.
먼저 아이패드인데요. 아이패드를 넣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요즘 세상에 누가 펜이랑 종이... 아, 저희 팀에 한 명 있네요. 아날로그한 사람.
뭐 아이디어나 취재거리 같은 게 생기면 사실 바로바로 써야 되거든요. 요즘에 누가 잘 들고 다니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저도 모르게 노트가 나오고 저도 모르게 펜이 나와서 막 쓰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엔 선글라스, 명함 지갑, 담배, 에어팟도 필수죠.
항상 들고 다니고 메고 다니는 필수템입니다. 아무래도 직업이 기자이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좀 트는 그런 친구인 것 같고요. 예.
하염없이 서글퍼져.
어이, 끄겠습니다. <laughs> 좀 듣기 민망하네요.
이건 빗인데요. 브랜드에서 가끔 저희한테 선물을 보내줘요. 이렇게 각인을 새겨주더라고요. 이것도 보내주신 립밤. 아, 이걸 해야 돼.
짜잔! 장구축제 티셔츠입니다. 색깔도 아주 황토색으로다가 얼굴색을 팍 죽이는 찜질방 티셔츠 같기도 하고
제가 품바 아저씨를 좋아해서 품바 아저씨 아시나요? 당당당 당장 장구 치는 것도 좋아하게 되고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제가 장구 축제에 나가서 장구를 쳐서 1등을 받은 1등 기념품입니다.
아주 아주 소중한 보물이고요. <laughs> 덩기더 쿵더라라라 기본 장단이죠. 편하게 손풀기도 좋고.
파우치에는 쿠션, 립밤이에요. 볼터치. <laughs> 아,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이거는 제가 읽는 책인데 따라 <laughs> 너무 영혼이 없었나요? 따라 <laughs> 제가 좋아하는 저널리즘의 지형이라는 책인데요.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탈 때 틈틈이 보는 책입니다. 친구는 사랑의 몽따주. <laughs> 사랑의 몽따주인데 뭔가 막 촉촉해지고 싶다 할 때 보면 되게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사랑. 사랑이란 단어를 적어놓고 멍하니 한참을 들여다봤다. 예쁘게 생겨먹어서 왜 그리 사람들을 평생 고심하게 만드는 건지. 정말 사랑을 강조하는 그런 시인데 그렇습니다.
네, 뭐 많이 안 넣고 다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열어보니까 되게 많네요.
확실히 디지털 매거진이라 그런지 이런 것도 해볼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뉴노멀진 앞으로 좋은 기사, 좋은 이슈 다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뉴노멀진에서 기사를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